찬양하겠습니다. 삼백팔십 장, 삼백팔십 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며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을 허락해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를 고백하며 기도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또 특별히 이렇게 복된 주일을 허락해 주셨는데 이 한날 온전히 주님을 예배하며 주를 기뻐하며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염병이 창궐하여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환난의 날에 더욱더 주님을 찾고 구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이 어떤 모양으로 예배하든지 전심으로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예배하신 은혜로 충만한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육신의 연약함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어서 깨끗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먼 아버지 열방에서 들려오는 아픈 소식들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간섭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모든 아버지 전쟁이 그치며 또 아버지 하나님의 난리의 소문들이 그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전염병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주님의 긍휼하심과 도우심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간구와 기도를 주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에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 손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신 말씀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안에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백팔십팔 장 찬양하겠습니다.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과 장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사도행전 칠 장 사십사 절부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사십사 절부터 함께 읽습니다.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리는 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예, 산헤드린 공회가 스데반을 신문하고 있는 상황에서 스데반 집사가 그들에게 답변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앞부분에서는 그들이 말했던 이들이 율법을 거스린다라고 했던 그들의 주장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어떻게 율법을 주셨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모세를 거절하고 율법을 거절했던 것에 대하여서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들이 또 이 집사를 세워놓고 거짓 증언을 했던 것이 뭐냐 하면 성전을 모독했다라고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에 올라가셔서 성전에 있는 상을 엎어버리시고 동물들을 내쫓으신 다음에 무슨 자격으로 이렇게 하느냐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이 성전을 헐어버려라, 그럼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그 말에 대한 오해가 있었죠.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이 성전을 모독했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했고, 또 사도와 또 이 집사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과정 속에 진정한 성전의 의미가 뭔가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때에 이들이 그것을 말, 말꼬리를 잡아가지고 성전을 못 오겠다라고 이렇게 몰아가고 있는 상황인데, 성전이 뭐냐, 이거를 지금 스데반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십사 절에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다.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성막에 대한 양식을 설명해 주셨고 그걸 만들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설계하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그 성막을 만들게 하신 이유는 그 성막을 당신의 처소로 삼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성막을 통해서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없던 우리 인생들이 어떻게 주님을 만날 수 있는지, 어떻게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을 수 있는지를 설명하는, 하나님의 구원을 설명하는 하나의 장치였습니다. 그런데 마치 이들은 이 성막이 혹은 이 성전이 하나님이 거기 진짜 계시는 그냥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그 신전을 정말 신성시 여기고 그 신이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 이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이들도 성전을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성막의 역사부터 지금 스데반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설계하시고 명령하신 대로 모세가 만들었고요. 그렇게 만들어진 것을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여호수아가 그 성막과 함께 들어가죠. 언약궤를 앞세워 가지고 그 땅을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그 성막이 여러 곳을 옮겨 다니면서 다윗 때까지 그렇게 성막 체제로 그렇게 함께 있었습니다. 어, 사십육 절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에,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 에, 다윗이 자기가 살고 있는 궁궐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에, 머물고 있는 에, 그 성막을 보니까 너무 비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에, 자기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라고 마음에 다, 다짐을 하고 그 얘기를 선지자에게 나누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에, 다윗의 마음은 받으셨지만 에, 다윗에게 내가 언제 너희들에게 성전을 지으라고 말했냐? 내가 언제 너희들에게 이 견고하고 백향목 나무로 성전을 지으라고 말한 적이 있느냐라고 하시면서 도리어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가 나를 위하여 집을 짓겠느냐? 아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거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에, 다윗이 생각하고 있는 성전은 다른 어떤 종교가 가지고 있는 신전의 개념이었습니다. 그래서 궁궐보다 더 멋진 아름다운 성전을 짓고 싶었던 반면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전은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설계하시고 완성하시는 그 하나님의 성전이죠. 이거는 눈에 보여지는 성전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만드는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주님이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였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제자들을 떠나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집을, 처소를 예비하겠다고 하셨던 것처럼 바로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을 설명하시는 건데, 하나님이 다윗에게 성전을 허락하지 않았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을 했습니다. 물론 그 솔로몬의 성전도 어떤 사람들이 생각해내어서 멋지고 아름답게 짓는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설계하신 대로 성전을 짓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막의 구조나 솔로몬 성전의 구조가 다르지 않습니다. 거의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성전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었기 때문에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이 설계도를 받아서 그 성전을 짓게 되는데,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놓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하늘의 하늘들이라도 하나님을 감당할 수 없는데 내가 지은 이 손, 이 성전을 가지고 어떻게 주님이 여기 계실 수 있겠느냐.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거하시기에는 이 성전은 너무나 초라하고 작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건물에 갇혀 계실 분이 아닌 겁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죠. 다만 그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보여주는 하나의 장치였습니다. 예, 그래서 사십팔 절에 보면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왜 이 말을 하게 되냐 하면 오늘 지금 스데반을 공격하고 있는 이 유대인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은요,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으로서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도 손상을 끼쳐서는 안 되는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이 성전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면 안 되는 그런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에 대한 왜곡이 있었던 거예요. 이런 왜곡된 생각을 바르게 고쳐줘야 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성전의 진정한 의미는 바로 인간이 하나님을 위하여 신전을 짓고 하나님을 모시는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길을 어떻게 예비하셨는지를 보게 하시는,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는다고 하는 이게 진짜 성전의 의미인 것이죠. 예, 그래서 사십구 절에 보면 이 스데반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을 인용을 합니다. 이사야 육십육 편, 어, 육 장 일 절 이 절에 있는 말씀들인데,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하늘을 보좌로 삼으시고 주님이 땅을 발판 삼으셔서 앉아있는 모습, 누가 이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지을 수 있겠어요? 예, 너희는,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예, 사람이 아무리 멋진 성, 건물을 지어 놓아도 거기 하나님이 계시기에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느냐? 사람이 하나님을 위하여 집을 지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럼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시고 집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예비하신 것이죠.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비록 솔로몬이 건물을 지었지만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설계하셨고, 그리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설계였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그래서 성전에 대한 생각들이 잘못되어진 겁니다.
예, 건물을 잘 지어놓으면 주님이 감동하시는 게 아닙니다. 예, 성전은 철저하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구원을 설명하는 장치였다. 그래서 어, 히브리서 기자는 그 모든 것들이 예, 그림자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전의 이 모든 관련된 것들이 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구원을 설명하는 그림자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전에 나와가지고 예물을 드리고 제사하는 것 가지고 그걸 자기의 의로 여기는 사람들. 예, 그래서 이사야서 육십육 장 삼 절에 보면 예, 소를 잡아들이는 것은 살인하는 것과 같다. 양을 잡아들이는 것이 개의 목을 꺾는 것과 같고 너희가 성전에 나와서 예물을 드린다라고 하는 그것이 마치 돼지의 피를 드린 것과 뭐가 다르냐라고 말했어요. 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마치 인간의 어떤 열심과 정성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처럼 착각을 하고 그것을 자기들의 의라고 여기는 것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일인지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에 이렇게 오십일 절 말씀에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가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리는도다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목이 곧는 것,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들입니다. 목이 곧아서 하나님 앞에 겸손할지 모르고 은혜를 알지 못하는 자들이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 예, 마음이 굳어 있고 귀가 닫혀 있어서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있는 그들입니다. 그들이 항상 성령을 거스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이들이죠. 자, 그래서 너희 조상과 같이라고 했는데 이 너희 조상, 유대인들의 조상들이 어떤 짓을 했냐 하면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예, 선지자들이 와가지고 <clears throat> 그들의 어리석음을 책망을 하고 형식적인 제사를 지적을 하면 사람들이 듣기 싫어해가지고 선지자를 박해하고 죽이고 멸시했죠. 예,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들, 선지자를 죽였던 사람들이 바로 그 예언에서 오셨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자들, 그러니까 조상들이 선지자를 죽인 것을 그들이 막 그건 잘못됐다라고 말하면서 정작 자기들은 그 메시아를 죽이는 이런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지자를 죽인 그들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스데반을 죽이고 있는 거죠. 이처럼 마음이 닫혀 있는 사람들, 목이 곧고 마음이 닫혀 있고 귀를 막아버리는 이들은 이 진리의 말씀을 전해 듣고도 깨닫지를 못합니다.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늘 그렇게 율법을 자랑하지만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거역했어요.
성전을 늘 신성하게 여기면서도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지 않는 자들입니다. 이게 얼마나 모순된 일인지. 만약에 우리가 복음을 얘기하고 십자가를 얘기하면서 정작 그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지 않는다라면, 여전히 내 삶에 주님이 계시지 않는다라면 이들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주님은 결코 우리의 어떤 형식에 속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신 거죠. 자, 이렇게 스데반의 말이 전해졌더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여기서 모순된 얘기가 나오죠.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렸다라면, 예, 마음에 회개하고 돌이켜야 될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이들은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스데반을 향해서 이를 갈고 있더라. 옳은 소리를, 소리를 하게 되면 옳은 소리를 듣고 깨닫고 회개하면 되는데 사람들은 그렇지 않는 거예요. 옳은 소리를 전해 듣고 그들은 도리어 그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바른 소리를 하는 사람들을 그 말을 듣고 고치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그를 공격하면서 거기서 자기는 빠져나가려고 하는, 이게 인간의 제약성인 거죠. 자, 스데반이 이런 상황에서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령 충만했던 스데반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하늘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봐라, 저 하나님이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이 보이지 않냐. 이러면서 자기가 이제 마지막 그 보여지는 그 영광을 이야기를 하는데, 이 영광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죠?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랬어요. 스데반이 성령으로 거듭나고 성령 충만해졌더니 그 영광이 보여졌던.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말했더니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었다. 예, 스데반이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그 얼굴이 천사같이 빛이 나면서 사람들에게 예수 복음을 전하는데 이들은 여전히 역시나 마음을 닫고 길을 막아버립니다. 더 이상 듣지 않겠다라고. 그러면서 달려들어서 성 밖으로 내끌고 나가서 돌로 칩니다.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이 에, 스데반을 죽이는 일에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증인들이 옷을 벗어서 증인들, 에, 신성 모독을 했다라고 하는 이 에, 모함을 하면서 에, 증인을 세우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들이 예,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이는데 오십구 절에 보니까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자신을 향해 돌을 던지고 자기는 죽어가면서 예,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예, 억울하게 자기가 돌을 맞아 지금 죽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예, 보통 사람들 같으면 악다구니를 쓰고 저주를 해야 돼 맞는데, 그런데 스데반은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어, 아버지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셨던 것처럼 지금 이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라라고 그렇게 마지막 기도를 하고 그가 숨을 거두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본 사람이 할 수 있었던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이 스데반의 마지막 설교와 그의 순교를 다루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이 완전한 구원은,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은 구약이 그토록 설명했던 율법의 완성이고 성전이 보여주고 있던, 성전이 말해주고 있던 바로 그 구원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복음이었습니다. 여전히 이 복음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 사람들, 그래서 마음이 닫히고 귀를 막아버리는 사람들, 그래서 복음을 듣지 못하는데 우리는 그들에게 여전히 이 복음을 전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세상은 스데반을 향해서 돈을, 돌을 던졌던 것처럼 복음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공격하고 또 그것을 듣기 싫다라고 귀를, 귀를 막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이 복음이 그들에게 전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위해서 아들을 십자가에 내주셨고요. 여전히 반역하고 원수된 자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 위해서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기도할 때에 우리의 어떤 예배, 우리의 어떤 섬김, 봉사 이런 것들이 마치 우리의 의인 것처럼 오해하지 않게 해달라라고, 우리에게 성전을 허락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하고 이 복음의 진리를 온전히 깨달을 뿐만 아니라 아직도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진리를 전할 수 있게 해달라라고, 그리고 이 땅에 아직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박해를 받고 또 죽어가는 수많은 또 증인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